구원자, 서두르는 편이 좋을 것 같아. 같이 가겠다고? 구원자가 위험해질까봐 걱정돼. 검은매 기사단이라면 확실히 믿을만 하지. 어... 응, 그럼 부탁할게. 여태껏 누굴 믿으면서 지내오지는 않았지만 든든하네. 고마워, 구원자.
구원자님. 아, 에, 에일린과 함께 오시는 거였군요.
그럼 따라올 줄 알았어? 우리는 협력 관계거든. 공허의 보석을 좀 보여주실까?
뭐, 그래봤자 둘이니까 상관없나? 둘 다 처리해.
예!
구원자, 내 뒤에 붙어. 흠흠, 이쯤 되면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나야 하는데.
구원자님, 호위를 맡겠습니다.
망망.
누굴 개 취급하는 거야?
검은 맥 기사단까지?
앞으로 우리 구원자에게 얼씬도 하지 마. 그때도 이런 식으로 구원자한테 접근하면 이빨을 모조리 뽑아줄게. 구원자, 오늘은 조사 끝나고 뭐 먹을 거야? 예쁜 카페 생겼다던데. 혹시 린지랑 먼저 간 건 아니지? 구원자. 구원자, 먼저 와 있었어? <laughs> 기다린 만큼 보상을 줘야겠네? 상으로 뭘 받고 싶어? 크레프? 흠, 구원자는 나한테서 갖고 싶은 게 그거밖에 없어? 구원자면서 가난한 건 여전하구나. 하지만 나는 크레프가 아니라 상으로 나를 주고 싶은걸. <laughs> 구원자, 있잖아. 이제는 나 믿지? 내 평판이 나쁜 것도, 많은 정령이 나를 믿지 못하는 것도 알지만 그런 건 상관없어. 구원자만 나를 믿어준다면. <laughs> 알고 있지? 구원자는 나랑 협력관계라는 거? 구원자, 나를 믿어줘서 고마워.